사적 제528호인 울산 약사동 제방은 삼국시대 말에서 통일신라 초에 만들어진 고대 수리시설입니다. 골짜기를 흐르는 하천의 양쪽 구릉을 연결하여 아래쪽의 경작지에 물을 공급하기 위해 축조된 저수지인데요. 벽면은 일자형이며 단면은 사다리꼴 형태입니다.
제방의 축조 특징은 고대 토성이라든지 또는 제방에서 만들어질 때 썼던 기법인 나무가지와 풀 많은 그런 걸 넣어서 만든 그 견고하게 다지기 위한 그 공법을 쓰는 부엽공법하고, 그리고 저수지 물을 대이는 부분에서 기초 부분에 굴 껍질 포함해서 패각층을 넣어서 물을 그 한쪽으로 방향이 흘러갈 수 있도록.
제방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땅 위에 있는 돌과 자갈을 걷어낸 뒤 제방을 만들 자리에 점토를 깔고 다져서 바닥을 단단히 만든 다음 물이 채워질 곳에 패각층을 깔고 양쪽에 파낸 흙과 진흙으로 작은 둑과 기초를 쌓습니다. 처음 흙을 파낸 부분에 부드러운 흙과 나뭇잎을 번갈아 깔아줍니다. 작은 둑 높이까지 쌓으면 그 위에 진흙으로 덮은 뒤 소나무 가지를 놓고 다시 진흙을 덮습니다. 마지막으로 돌이 섞인 진흙과 흙을 엇갈리게 쌓으며 완성합니다. 이렇게 약사동 사람들은 제방을 쌓을 때 제방이 무너지지 않게 나뭇가지와 나뭇잎을 깔아 제방을 만들었는데요. 이것을 부엽공법이라고 합니다.
이게 보이는 것이 바로 부엽공법에 의해서 바로 고대 토성이라든지 또 그리고 제방을 축조할 때 바로 이 제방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소나무 가지를 이렇게 각 층위에 넣어서 바로 이 제방을 튼튼하게 물로부터 이제 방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우리가 설명했던 게 바로 이 약사동 제방에서 보여줄 수 있는 특징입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나타나지 않죠.
1층 테마 전시실은 농사를 짓는 농기구와 한중일 고대 수리시설을 소개하여 고대 제방 축조 기술에 대한 이해를 돕고 유적에서 출토된 유물을 전시하여 제방의 축조 시기와 당시 울산 지역 약사동 사람들의 생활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 군데 있긴 있는데 그 조사를 통해서 바로 축조 모습을 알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지금까지 유일한 것이고요. 이것이 또 조사 속에서 확인된 것이 바로 우리 고대 저수지 제방 또는 토성을 만들 때 그 기법을 이렇게 바로 알 수 있고, 그 최신식 토목 기술을 알 수 있는 유적이고요. 그걸 통해서 이 역사적 가치가 있어서 국가 사도로 지정된 것이고, 그걸 통해서 의미가 있어서 전시관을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연에서 모든 원리를 찾은 옛 조상들의 지혜와 끈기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유적이며 당시 약사동 사람들의 삶을 볼 수 있는 의미 있는 유적입니다.